뉴욕타임스로 보는세계 윤영무입니다. 유명한 정치인이나 경제인들은 감옥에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감옥에 갔다 오지 않은 저를 비롯해서 많은 대다수의 국민들은 정말 훌륭한 분들입니다. 자부하셔도 됩니다. 뉴욕타임스 10월 22일자 일면 하단 기사입니다. 미국의 할리우드의 아주 유명한 배우죠. 커크 더글러스의 손자이며 아카데미상을 수상한 배우이자 제작자인 마이클 더글러스의 아들, 그러니까 커크 더글러스가의 3대째인 카메론 더글러스가 올해 40살인 것 같습니다. 2009년 한 호텔에서 마약을 소지하고 판매한 혐의로 체포가 돼서 8년형의 형을 받고 출옥을 해서 책을 출간했다는 기사입니다. 책 제목은요, Long Way Home, 번역한다면 머나먼 집 정도가 되겠습니다만은 온갖 특권을 누리다가 감옥에 갔다 돌아온 특권층의 자녀가 어떤 심리 상태였는지가 매우 궁금합니다. 요즘 세태를 보면은요.